방송이 잘 되는데 그때는 정말 다들 고여갖고. 어? 나 뭐 전화 왔는데? 여보세요?
데이나.
네.
빨리 꺼.
배그 안 끄고 뭐해?
뭐야?
배그 안 끄고 뭐해?
없어. 빨리 꺼.
아, 오늘은 오늘은 에펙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그 안 끄고 뭐 하냐고.
에펙이죠. 네, 배그 누가 하냐 요새.
Got a good feeling about this area.
시장?
Hold on tight. It's time to drop, shock, and rock.
핑차단 없냐 이거?
나나양님.
네.
적당히 찍으세요.
왜 이렇게 웃어?
아, 실프가 나나양한테 그만하라는 거 개웃겨 진짜. 뿌려줘 뿌려줘.
여기 여기.
안 먹어?
아!
그 조합을 꺼낼 때야 실프.
그 조합 각인가?
뭐야?
하고 싶은 거 하세요?
You must understand, death is the true test.
이 조합이면 어디든지 이길 수 있어. 가자.
응. 고.
I feel most alive when rapidly approaching my death.
왼쪽 하나 내렸음.
왼쪽?
어.
Scanning the area. Gas trap deployed.
뭐야? 에? 왜 내 뒤에 있어 쟤? 김실프 나 여기 있어.
와, 얘 뭐야? 뻐럭일 수도 있어.
와, 이 게임 짧았다.
근데 많이 내린다 여기. 개 많이 내려.
음.
얘 쪼개피 안 돼, 안 돼, 안 돼.
해보면한테 지는 거 실화냐?
너무 세게 맞았어.
야, 한 대 피도 아닌데? 한 대 때리고 왔어. 응. 아, 총 없어 죽었어.
나도 없는데. 아프다.
태보가, 태보가, 태보가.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막아줄게. 내 길막, 내가 길막 오지겠음.
빵구 안 할래. 이거 너무 싸웠어.
뒤에, 뒤에, 뒤에. 보여줘, 나나양!
두 대 때렸는데.
벌레 컷.
나였으면 뒤에서 목 졸라서 잡았다. 뭐 장비. 리펄서? 고.
리펄서 고 떨어져.
<laughs> 와, 나 바닥 떨어지기 전에 죽은 거 실화예요?
야.
나나양.
나도 죽을 것 같아.
앞쪽에 사람 있어. 거기 앞에 사람 들어갔어 이미 멍청아. 나나야 나 여기 있어.
죽어, 죽어.
<laughs> 날 버리지 마.
포기해.
나나야 나 버리지 마.
<laughs> 죽어. 아유,
거기 라라한데?
나라 기절.
오, 방금 창문 에임 좀 괜찮다.
야, 나 망했어.
하나 더 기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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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걔 한 대. 걔 개피야.
오,
뒤에 쫓아가는 거. 이제 피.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또 있어. 두 명 개 많아 개 많아.
네, 감사합니다.
하나 기절.
나이스.
끝났다. 야, 한 팀은 끝났어.
We're outside the ring. Get ready for a world of hurt.
나 회수!
Just got promoted to kill leader.
얼마 남았는데?
나 회수! 50초.
아니, 밖에 발소리 들림.
절대 회수.
잠깐만, 내 옆에 먹고 있는데? 얘 뭐야? 에, 요 안에 먹고.
회수! 30초.
아, 아직 시간 있어 제발.
아!
많잖아.
시간 있다고!
아니라고 죽는다고!
아, 좀 조용히 해봐.
아 저거 리틀 김재현이 노 저거.
아, 시끄러워. 아.
와. 사람 있어!
어그로 걸렸나 보다.
나이스.
나이스 또 죽어.
하지만 만피라서 살았지롱.
나이스.
나 여기 안 털려 있어서 먹는 중. 달다. 개달아. 오죠. 가는 중.
잡아야 돼 저거. 잡자.
응. 잡지 않으면 선량한 유저들까지.
정의의 김질품.
과연 그는 선량한 유저가 될 것인가?
<laughs>
선량한 유저 대체? 선량한 유저샷? 나는 개 때리는 중.
Introducing your champion. You know what I look like.
와, 망치 두 개 20kill이야?
Come find me.
아,
응?
보스야?
방금 챔피언 망치 두 개 20kill이었어 쟤.
한 판에 20kill을 했다고?
대충.
핵 아니야?
간불로도 20kill은 했어요.
어? 핵 아니네? 나 총도 없어. 아, 열받아.
아, 에바야. 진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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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치다가 죽었어. 레벨 14짜리한테 죽었어. 씨.
여기 하나 있는데 내가 뚜띠 잡은 애 잡을 수 있을까? 저기요.
보여줘. 나나양 보여줘.
딩딩딩딩.
잡았어. 나나양 돔. 이 태보. 필.
필, 진짜 필. 나나양.
다른 팀 또 왔다.
나나양 침착하게. 남자가. 나나양 침착하게. 아!
<laughs>
와, 진짜 오진다.
좀 이상했다.
좀 이상한 게 아니야. 사람이 아니었어 방금.
<laughs>
아, 건배보다 못하노. 아. <laughs> 여기 개 많아.
저희 한 분대 남은 거 아세요?
어, 그러네. 나 킬 리더 처음 해봐. 너무 설렌다.
몇 킬인데?
5kill.
똑같은데?
실프, 나 4kill.
아, 절대 안 뺏길 거야.
<laughs> 나 비슷비슷하노.
절대 빼서. 북미석 핑 미쳤노.
어, 저기 그거 내려온다. 여기다, 여기.
직접 한 거야?
아니야. 누가 내린 거야.
응?
누가 내린 거야.
아, 맞네? 내궁이야 이거는?
방갈공 누구야? 아,
이건 내궁. 상대방 방갈궁도 근데 섞여있을 수 있음. 나 모름?
이거 나나양이 뿌린.
여기다, 여기다.
저 관종이노 저거.
진짜. 진짜 저기 있다.
저거 나나양 죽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 나 안 간다?
포탈만 타고 죽을 때까지 기다려.
도와준다. 결심만.
도움, 도움.
도와주마, 도와주마.
도움, 도움.
내비둬. 여기 숨어.
숨어, 숨어.
도움, 도움.
푸시하라고 냅둬.
도움, 도움 요청. 도움.
도와주마, 도와주마. 우리 직접 보지 않는 이상 도와주마.
도움, 도움.
감히 팀을 속여?
지금이다.
이제 싸우자.
소개피 레이스. 하나 기절.
라라 필. 기절. 여기 있다.
락슨이.
나이스.
아니.
감히.
<laughs> 나나양님 kill 다시 역전되셨네요? 어우, 데미지는 뭐 그냥 뭐 꼴등이시네 아예.
아,
어떻게든 kill 리더 한번 따보겠다고.
너무한 거 아니야?
그 파티나 나갔다 오세요.